야근이 너무 많아서, 연봉이 너무 낮아서. 그런데 오늘 우리가 살펴본 이 영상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적성과 맞지 않는 직무, 실제로 생각했던 것과 다른 실제 업무, 이 두 가지의 공통점이 무엇입니까? 바로 정확한 정보 전달이 부족했다는 거예요. 뭐에 대한? 우리 직무에 대한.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가인지를 읽어주는 남자 가일남 정우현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가인지, 그 중에서도 김경민의 경영벙커를 가지고 왔습니다. 혹시나 너무나 바쁘신 분들 경영벙커 놓치셨다면 오늘 저와 함께 핵심만 쏙쏙 보는 그런 시간을 갖겠습니다. 특별히 오늘은 요즘 핫한 주제죠. 엠지세대에 대한 이야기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제 영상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조기 퇴사한 신입사원이 있다. 이천이십 년 삼월자 인터넷판 잡코리아 통계이고요. 입사 후 퇴사까지 일 개월 미만이 십칠 퍼센트, 삼 개월 미만이 삼십칠 퍼센트, 육 개월 일 년까지, 일 년 뭐 딱 실업급여 받을 수 있는 기간이죠. 삼 개월 받을 수 있는 거 딱 채우고 그만두는 거죠. 퇴직금까지 받고. 이런 게요, 칠십칠 점 삼 퍼센트가 경험이 있다고 그래요.
이렇게나 많이 엠지세대들이 조기 퇴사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실제로 지난주에도 많은 문의가 왔습니다. 엠지세대가 우리 회사에 너무 많은데 어떻게 그들과 커뮤니케이션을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팀장들이 엠지세대 때문에 너무 고통스러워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합니까? 아니, 지난주에 입사했는데 오늘 바로 퇴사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살려주세요. 실제로 우리 많은 경영자분들이 이 조기 퇴사에 대한 이슈를 가지고 있으세요. 하, 정말 어렵습니다. 이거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계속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퇴사 이유 일 번, 적성에 맞지 않는 직무예요. 이거 오늘 굉장히 중요한 인사이트로 좀 보시기 바랍니다. 퇴사 이유가 회사가 성장성이 없다거나 회사가 뭐 이렇게 너무 작다거나, 아니 회사 작은지 입사할 때 알았어요. 그게 아니라 일 번이요. 적성에 않는, 맞지 않는 직무고요. 이 번이 생각했던 것과 다른 지-, 업무예요. 자, 이 두 가지만 잡아도 칠십 퍼센트 이상은 잡는다니까요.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야근이 너무 많아서, 연봉이 너무 낮아서. 그런데 오늘 우리가 살펴본 이 영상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적성과 맞지 않는 직무, 실제로 생각했던 것과 다른 실제 업무, 이 두 가지의 공통점이 무엇입니까? 바로 정확한 정보 전달이 부족했다는 거예요. 뭐에 대한? 우리 직무에 대한, 실제 업무에 대한 내용이 전달이 너무 부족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입사 전에 반드시 이 정확한 업무에 대한 정보를 꼭 전달해 주시고요. 혹 그게 안 된다면 입사한 당일날, 그날 바로 직무에 대한 전달을 바로 해 주십시오. 계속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세대별 직장인 세대 차이 느낄 때, 커뮤니케이션 방식이 다를 때, 개인주의 성향, 조직 중심 경향 이런 거예요. 그래서 수직적 조직과 수평적 젊은 세대 간에 나오는 갈등들, 이런 것들을 요즘에 경영을 공부하고 있는 사람들이 계속해서 이야기해내고 있는 겁니다.
실제로 이 세대 간의 갈등과 세대 간의 차이는 우리 기업들이 너무나 많이 느끼고 있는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도 우리 다 이런 거 겪잖아요. 너무너무 익숙한 이야기죠. 자, 우리가 이제 문제점을 알았으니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계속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게다가 역 멘토링, 리버스 멘토링, 뭐 어떤 이야기인지 아시겠죠? 예. 엘아이지 넥스원이라든가, 예, 이런 곳들, 교보문고, 씨지브이 이런 곳들도, 예, 멘토링이라고 하는 것이 위에서 아랫사람 하는 것이 아니라 상호 멘토링 제도로 운영하는 것들 늘어나고 있습니다. 동시에 주니어 보드 운영하는 곳들도 늘어났어요. 직장인의 구십일 점 구 퍼센트가 주니어 보드 운영하는 것을 찬성합니다. 젊은 실무자들로 구성된 청년회의들, 상향식 의견 표출, 수평적인 소통들, 이 보드, 이사회라는 말이잖아요. 그래서 임직원 간의 소통을 향상하는 것을 기대하는 프로그램들이 늘어나고 있어요. 국가에서도요, 뭐 이렇게 공무원 사회에서도 인사혁신처에서 조직문화 바꾸기 십 대 과제 이런 것들도 만들고, 또 뭐 공무원 조직들, 뭐 아주 뭐 상명하복의 철저한 조직이잖아요. 그러니까 공무원 조직조차도 근무혁신 십 계명 이런 거 만들어가지고 함께 하자 이렇게 하는 겁니다. 왜요? 공무원 조직도 탁월한 인재들이 자꾸 퇴사하잖아요.
공무원 조직도 마찬가지입니다. 엠지 세대들이 너무나 많이 퇴사하고 있습니다. 아, 정말 어려워요. 그래서 조직 문화를 개선하는 방식을 조금 조금 바꿨습니다. 어떻게 바꿨냐면 엠지 세대들이 실제로 우리 조직 문화를 바꿔가는 것에 참여하고 함께 그것을 해결하고 그것을 아이디어를 내고 이렇게 함께 동참해가는 그러한 방식으로 조직 문화를 바꿨다고 합니다. 회사와 직원들의 노력으로 엠지 세대가 퇴사하는 것을 막았습니다. 그런데 이젠 좀 업무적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업무적인 것들 중에 우리 엠지 세대들이 뭘 싫어하죠? 전화 받는 거 엄청 힘들어합니다. 엄청 힘들어하는 경향들이 있어요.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성인 남녀가 겪는 성인 남녀, 콜포비아를 겪는 성인 남녀가 실제로 육십칠 점 육 퍼센트. 그 통계청 조사이기 때문에 굉장히 보수적으로 조사를 하는 곳이잖아요. 육십칠 점 육 퍼센트. 그러니까 전화 이렇게 참 받기 꺼려진다, 안 받아진다, 뭐 이런 이야기입니다.
콜포비아는 전화 공포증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음, 요즘 청년 세대들이 이 콜포비아에 너무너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극명하게 달라지죠. X세대는 전화 통화가 좋은 거예요. 육십일 퍼센트가 전화인 겁니다. 그 다음에 Y세대는 육십사 퍼센트, Z세대 가니까 육십칠 퍼센트가 선호하는 메시지가, 선호하는 커뮤니케이션 방법이, 네, 메시지라는 거죠.
방금 본 영상에서 말하듯이 와이 제트 세대는 메시지에 강합니다.
그런데 우리 X세대 어떻습니까? 전화에 강하시죠. 이러한 현상은 커뮤니케이션으로도 이어지는 그런 현상이 있습니다.
예, 윗사람 의견에 대해서 반대할 때, 자, 설득하려는 X세대와 그냥 침묵해버리는 와이제트세대. 자, X세대는요, 삼십일 점 삼 퍼센트가 이렇게 돌려서라도 이 얘기를 한다는 거죠. 그러나 X세대와 아, Y세대와 Z세대, 그러니까 엠지세대의 경우는 그냥 말 안 한다는 거예요. 말하는 것 자체가 힘들어요.
X세대는 윗사람에 대해서요, 돌려 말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데 와이제트세대 어떻습니까? 커뮤니케이션 자체를 힘들어합니다. 이거 공감하시지요? 여러분들의 회사는 어떻습니까? 우리의 동료들은 괜찮습니까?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결과적으로 비즈니스상으로 뭐가 발달합니까? 예, 챗봇 서비스가 등장했죠. 비즈니스 할 때에 전화하거나 만나거나 이렇게 안 하고 그냥 챗봇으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수많은 카카오하고 네이버하고 챗봇 전쟁 중이고, 기업에서도 아마 여러분들 고객 서비스를 할 때에 전화 받는 거 가능한 줄이려고 그러시죠? 챗봇으로 응답하려고 그렇게 하시잖아요. 챗봇 서비스에 대한 비즈니스가 오히려 활발해지고 있는 겁니다.
앞서 보여드린 call phobia 그리고 커뮤니케이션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뭐가 발달했죠? 챗봇 비즈니스가 발달했습니다. 전화보다는 메신저가 훨씬 활발하고 누구나 소통이 잘 되기 때문에 이 챗봇 비즈니스가 발달하는 것인데요. 전화로 소통하는 것보다 메신저로 소통하는 것이 훨씬 빠르고 정확하고 잘하기 때문에 많은 기업에서 챗봇 시스템을 도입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기업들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면 오른쪽 밑에 뭐가 있죠? 그렇습니다. 챗봇 문의가 있습니다. 이거 어때요? 옛날에는 올려놓고 며칠 기다렸습니다. 요즘에는 올린 순간 답장 와요. 문자 메시지보다 더 빨리 와요. 그래서 요즘에는 이 챗봇 시스템을 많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실제로도 많이 경험하고 계시죠?
국내 입법조사처에서는요, 메타버스 전망을 이야기를 할 때 정치, 행정, 기업 운영, 공연, 행사, 홍보와 마케팅, 부동산과 건설, 전 세계 시장 규모에 대해서 이렇게 조사 보고서를 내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무슨 이야기입니까? 만나서 이야기하자를 뛰어넘어서 업무톡을 하자, 그걸 뛰어넘어서 메타버스로 이동할 것이라고 모두가 내다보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제는 챗봇의 시대를 뛰어넘어 메타버스 시대로 가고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인정하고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야 합니다. 이것을 준비하기 위해서, 이것을 받아들이기 위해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텍스트에 익숙해져야 됩니다. 원래 기록 안 하는 것이 더 문제였습니다. 텍스트에 익숙하고 이런 것들이 오히려 뒤집어 보면 장점으로 작동하는 것들이 많이 있어요. 경영자는요, 장점으로 활용하는 겁니다. 자꾸 부르지 마시고, 기록 안 해서 문제였잖아요. 업무일지 안 해서 문제고 보고서 안 써서 문제였잖아요. 그러니까 비대면성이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디지털로 다 기록이 되니까. 예, 업무톡 빨리 도입하셔가지고 그렇게 하십시오. 자, 업무톡과 공유 툴 적극적으로 도입하십시오. 디지털 칸반, 디지털 대시보드, 예, 뭐 이거 대기업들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적극적으로 활용하셔가지고요, 업무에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시장의 비대면성이 기회가 되는 방향으로 이동해 보시는 것도 비즈니스의 기회가 됩니다.
처음에는 적응하기 어려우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한번 시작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업무톡과 공유 툴을 먼저 도입해보고 차차 비대면성 사회, 메타버스를 준비해 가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많은 기업들이 이 세대 간의 갈등으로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우리 기업뿐만 아니라 많은 기업들이 실제로 겪고 있는 이야기들입니다. 오죽했으면 엠지 세대가 아니라 엠지 시대라는 말이 있겠습니까? 하지만 이 세대 간의 갈등 해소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어렵습니다. 하루아침에 바뀌는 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하루아침에 바뀐다면 그것이 많은 문제들을 발생시킬 수도 있습니다. 하루아침에 바꿀 순 없지만 우리 작은 것부터 하나씩 변화시켜서 도입해 가면 어떻겠습니까? 조직 문화의 변화는 세대가 달라져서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기업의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 여러분의 성공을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아래 댓글로 우리 기업의 상황, 그리고 실제로 내가 겪고 있는 이야기들 남겨주시면 저희가 함께 보면서 이야기를 더욱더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일남 첫 번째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 바쁜 와중에 이 영상을 보신 분들 핵심만 말씀드렸습니다. 결말 포함 리뷰 기억나시죠? 이 컨셉으로 계속해서 가일남은 지속됩니다. 그래서 궁금하신 것, 또 보고 싶은 영상들, 또 해당 원하는 주제들 마음껏 남겨주십시오. 저희가 검토해서 더 좋은 콘텐츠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가인지를 읽어주는 남자 가일남 정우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